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명희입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일 주년이 되어서 제가 벌써 일 년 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요. 지금 뭐 했다고 일 년 했어? 제가 이 큐앤에이 질문을 유튜브 커뮤니티랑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질문들을 좀 받아봤고요. 그 질문들을 읽어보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런 말, 제가 이런 말 좀 되게 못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올해 안에 이루고 싶은 목표는? 앞으로의 마음가짐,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 일단 저는 올해 안에 이루고 싶은 목표는 한 반년 정도 남았는데, 제가 이제 업로드하는 영상, 제가 올리는 영상마다 큰 웃음 세 번, 큰 웃음 세 번이랑 이제 뭐 사소한 웃음 두 번 정도, 그렇게 매 영상마다 웃음을 드리고 싶은, 그게 저의 올해 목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마음가짐은 초심 잃지 말자 라고 하기에는 제가 아직 초심자이기에 해당 사항이 안 되는 말 같고요. 아무래도 제가 유튜브 시작 전부터 되새기던 말이 있거든요. 항상 겸손하자, 나대지 말자. 그 나대지 말자, 그 나대지 말자가 아니고 겸손해라. 이게 저의 마음가짐 같습니다. 팬미팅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팬미팅. 저도 팬미팅 당연히 저도 너무 하고 싶죠. 저도 당연히 너무 하고 싶은데 여러분 만나면 얼마나 좋아. 저도 보고 싶어요. 어? 어 나무래네? 어, 양치했네? 그렇지만 아직 할 짬바도 안 되고 그거 할 능력도 안 돼. 팬미팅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저한테 정명희님 팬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저한테 팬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실 때마다 어, 이상해. 기분이 뭔가 이상해요. 나까짓 게 팬이 있다고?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저한테 이 팬이란 단어가 생긴 게 진짜 신기하고 골 때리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 자신이 제 스스로한테 어, 정명희 너 이 새끼 한번 하자, 팬미팅 한번 할 때 됐다 하는 그 순간이 오면 그때 여러분께 커뮤니티로 허락을 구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화장 뭐 하시나요? 일단 저는 태어나서 제가 직접 눈화장을 해본 적은 없어요. 옛날에 프로필 촬영 한번 해보고 싶어서 메이크업 받아서 한번 눈화장 해본 게 끝이고, 제가 직접 눈화장 해본 적은 없습니다. 이게 오해를 살 수가 있는 게 제가 여기 끝쪽이 좀 시커매요. 여기 보면 보시면 좀 시커멓죠. 여기가 시커매서 이게 좀 뭘 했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입냄새 이토록 예민해지신 계기가 있나요? 제가 입냄새 드립을 옛날부터 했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근데 그때 진짜 그 잊지 못할 배려심 전혀 없는 입냄새를 맡고 흑화를 한 겁니다. 이 흑화한 썰을 풀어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 썰을 풀게 되면 날 흑화하게 만든 그 입냄새의 주인이 제 지인들이 그 추측 가능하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미안해서 그건 좀 못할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일단 팩트는 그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하죠. 피티에스디 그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그 유튜브 이 영상 켜져 있어서 일부 친구들끼리 더 오버하는 것도 많아요. 카메라 꺼져 있으면 이 정도는 안 해. 영상이 켜져 있어서 그냥 웃기고 싶은 마음에 더 일부러 더 그러는 거지. 근데 그러다가 가끔씩 제 영상 자세히 보시면 제가 진짜 찐텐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 잘 찾아봐야 돼. 여자친구 입냄새 나면 어떡하실 건가요? <laughs> 아, 이거 굉장히 곤란한 질문인데. 여자친구 입냄새가 난다고? 일단 뭐 손을 잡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자기야, 입냄새가 나에 대한 존중이 전혀 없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뭐 치약을 짜다만 수준의 냄새가 나는데 뭐 나에 대한 배려는 없는 걸까? 이렇게 좋게 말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심하면 심하게 얘기한다 하면 혹시 자기 입 좀 다물어 줄 수 있어? 일단 팩트는 안 만나요. 팩트는 안 만나. 못 만나. 그 누구도 안 만날걸요? 냄새나는 사람은 만나기 싫을걸? 나만 그런 거 아닐걸? 여러분도 그럴걸요? 마지막 연애, 나의 마지막 연애라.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그게 마지막이고, 제 친구들이 제가 또 스무 살 때 연애했다고 자꾸 박박 우겨대는 애들이 있어요. 그 김홍준이라고 있어요. 그 자식. 당사자가 안 했다는데 자꾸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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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연애한 것 마냥 막 나대대. 네가 나에 대해 뭘 아냐 응준아. 야 응준아, 아 이거, 이거 보고 있으면 전화해라 지금. 어, 짜증이 확 나네 갑자기. 그래서 제가 맨날 항상 얘기해요. 연애한 거 아니다, 썸이다, 썸 정도다. 그 친구의 친구한테 물어봐라.
걔한테 물어보라니까? 연애 안 했다니까? 이렇게까지 해요 저는.
팩트는 고삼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연애 안 하는 진짜 이유. 연애 안 하는 진짜 이유? 너무 많죠. 너무 많은데 뭐부터 말씀드려야 되지? 지금 현재 저의 마인드로는 이 여자친구보다 이 저의 앞날을 좀 더 우선시하는 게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일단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은 그런 게 욕심이 좀 더 큰 것 같고요. 여친을 만난다고 해도 여자친구를 후순위로 둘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방해가 된다? 라는 감정을 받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냥 연애를 안 하는 거야. 이게 가장 큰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자친구를 만나면 유튜브에 지장이 갈 것 같아요. 괜히 유튜브 영상 업로드하는 것도 여자친구 괜히 신경 쓰일 것 같고, 이런 게 막 계속 쌓이고 쌓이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연애를 안 하고 싶은, 이게 두 번째 이유고, 세 번째는 조금 내 삶이 여유로워지고 좀 안정을 찾으면 그때 연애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못 만나는 거예요. 완전 자세한 내적 외적 이상형. 일단 내적 이상형부터 말씀드리면 표현력이 좋은 사람, 약간 리액션이 좋다, 그런 여성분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약간 저랑 평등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 권위적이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을 선호합니다. 가벼워 보이지 않은 사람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흡연을 안 하는 사람. 물론 제가 흡연을 하지만 여자친구분이 흡연을 끊으라, 금연을 해라 하면 저는 금연을 안 끊어요. 저는 손가락을 끊어요. 바로 손가락부터 끊는, 끊는 그런 사나이, 사나이 이정명. 아니 솔직히 내적 이상형 너무 자세하게 너무 많아 솔직히.
나랑 대화코드 잘 맞는 사람, 그리고 좀 계산적이지 않은 사람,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사람, 사회생활 잘하는 사람.
약간 동물로 비유해보자면 강아지 성격이 한 사십 퍼센트, 고양이 성격이 한 육십 퍼센트. 약간 아 이거 어떻게 설명 못하겠어. Sorry sorry I'm so sorry sorry super junior. 그리고 외적 이상형은 일단 단발, 일단 단발, 일단 단발, 일단 단발. 단발인데 펌이 좀 들어간 단발입니다. 생 단발도 선호하긴 하지만 펌이 좀 더 들어간 단발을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약간 얼굴은 고양이처럼 생겼는데 강아지처럼 생겨야 돼. 약간 날카롭게 생기다 말아야 돼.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저도 잘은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얼굴이 좀 건방지게 생기면 안 돼요. 구강 냄새가 좀 안 났으면 좋겠고. 아, 그래서 솔직히 이런 거 다 까놓고 그냥 저 예쁜 사람 좋아합니다. 예쁜 사람 좋아할 수도 있잖아. 예쁜 사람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 그건. 축구선수 하게 된 이야기랑 그만둔 이야기 등등이요. 축구선수일 때 썰도 이야기해주세요.
일단 축구선수일 때 썰은 제가 나중에 유튜브로 썰 풀어드리고,
축구를 하게 된 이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나 이 학년 때 그 남아공 월드컵을 했었거든요, 축구. 그때가 엄청 늦은 새벽이었는데 제가 그때 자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거실이 엄청 시끄러워서 이렇게 막 자다가 나가게 된 거야, 나도.
가족들이 다 모여서 축구를 보고 있대.
그때 골을 누가 넣었는데 막 심장이 막 뜨겁대. 초등, 초등학교 때 아드레날린 분비가 됐어, 그때. 이제 그때가 이제 제가 처음 축구에 눈을 떴고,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운동신경이 좀 좋은 편이었는데 체육을 잘해서 체육을 잘하는 학생이었습니다. 친구들끼리 축구하고 그러면 항상 제가 잘했어요. 항상 나랑 같은 팀 하고 싶어하고. 그래서 아빠 보고 축구를 시켜달라 했죠. 아빠 나 축구 시켜줘. 박지성이 돼서 돌아올게. 근데 아버지가 of course다. 맨유, 맨유 한번 가자 하더라. 그래서 축구를 시켜주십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축구를 해. 근데 거기가 팀이 해체가 됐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명문초등학교, 대동초등학교를 입단합니다. 이제 저희 축구 스토리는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리고 축구 그만둔 이유는 딱히 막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제 실력이 부족했고 한계에 부딪혀서 그만뒀다가 맞습니다. 후회는 절대 하지 않아요. 전 지금 행복합니다. 축구하면서 다치셨던 적이 있나요? 일단 제일 크게 다친 건 오른쪽 발 아킬레스건 파열, 그리고 왼쪽 골반 골절, 오른쪽 골반 그때 뭐였지? 금가기만 했나? 살짝 금인가 그랬었어. 제가 발목도 엄청 안 좋아하는데 이게 또 안 좋아진 이유가 있어요. 저희 감독님이 발목이 멀쩡한데도 발목 테이핑을 그냥 강제로 강요하셨어요. 발목이 아프지도 않고 멀쩡한데 발목 테이핑을 무조건 해서 운동을 나왔어야 돼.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보니까 제 발목이 엄청 너덜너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테이핑에 의존하면서 테이핑을 안 하면 볼을 못 찰 정도의 발목이 되었어요. 하지만 지금 멀쩡합니다. 이성에게 정 떨어지는 포인트, 구강 냄새, 모발 이식할 마음이 있으신지. 너무 너무 있죠 저는. 저는 이제 모발 이식을 당연히 할 생각입니다. 무조건 할 거예요. 모발 이식을 해서 머리를 완전 풍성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머리를 예쁘게 볶을 겁니다. 이정명 이 세 이름 뭐로 할 건가요? 이 새끼로 하겠습니다. 이빨 왜 이렇게 하얘요? 제가 옛날부터 유튜브 댓글에 이빨 하얗다는 댓글이 진짜 엄청 많이 달렸거든요. 제가 초반에는 답글로 라미네이트를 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달려서 나중에 큐앤에이 할 때 말씀을 딱 드려야겠다. 저는 현질했습니다. 캐시템이에요, 캐시템. 명희 씨만의 flirting 기술. 나만의 flirting 기술은 뭐가 있지? 제가 나만의 flirting 기술은 없는데 나만의 헌팅 기술은 있습니다. 알려드려요? 원해? 진짜 이 기술 쓰죠? 키스 바로 하시죠. 저기요. 입냄새가 배려가 되게 넘치시네요. 그 배려에 제가 한번 보답 좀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바로 키스할 수 있어요. 이거 사용하면 큰일 날 수도 있는 게 아침 일곱 시 뉴스에서 볼 수도 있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연애하면서 설렜던 썰. 저는 연애하면서 일 분 일 초가 설렜었어요. 만약 여자였다면 친구 중에 누구랑 사귀실 것 같나요? 아니 근데 골 때린 건 이 질문에 왜 따봉이 마흔두 개가 달린 거예요? 왜? 아니 왜? 뭐야? 뭐니 너네? 진짜 전 그 누구도 안 만납니다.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역겹고 토나. 차라리 이 질문을 바꿔서 내 여동생, 아니 여동생 가족 안 돼. 내 여사친을 소개시켜줘야 된다. 근데 내 친구 중에 무조건 한 명을 소개시켜줘야 돼. 그렇다면 어, 저는 웅준이, 저는 웅준이를 소개시켜줄 것 같습니다. 배려심 많고 끝인데. 사고다 모임 친구들 처음 만났을 때 첫인상 큐. 응준이, 윤서, 희중이가 있잖아요. 일단 응준이, 와, 뭐니? 윤서, 와, 넌 진짜 뭐니? 희중이, 와, 아, 넌 아니다. 성형하신 곳 있으신가요? 제가 성형했는데 솔직히 이 얼굴이면 망치로 창문 깨야죠. 돈을 내고 성형을 하는 게 아니라 돈을 받고 성형을 해야죠. 이빨, 이건 성형했죠. 이빨 성형. 제일 오래 연애한 기간이 어떻게 되세요? 내가 얼마나 만났더라? 사 년? 사 년 만났었던 것 같은데. 그 연도가 지나가는 건 오 년인데 만난 횟수로 따지면 사 년입니다. 사 년 만났어요. 주량 궁금합니다. 좋아하시는 술도 있는지 궁금해요. 근데 주량이 어느 정도지? 저는 약간 술을 잘 못 먹는데 약간 악바리로 먹는 스타일? 제가 술을 제일 많이 먹었던 적은
희중이랑 저희 집에서 스물한 살 땐가.
다섯 병. 다섯 병이 술 제일 많이 먹었을 때고, 최근에 빠지가서 한 세 병 반 먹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술 먹으면서 필름을 끊길 정도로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못 먹겠어. 그리고 좋아하시는 술 물어보셨는데 저는 좋아하는 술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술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술은 안 좋아하고 그 친구들이랑 노가리 까면서 그런 술자리는 좋아해요. 제 영상을 보면 술 먹는 영상이 많잖아요. 이 새끼 술 좋아하는 거 아니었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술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술 먹는 영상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 술 먹는 영상을 많이 찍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억지로 찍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나도 즐겁고 좋아서 찍은 겁니다.
그렇지만 그냥 술이 단지 싫은 것 뿐이야. 그냥 술, 술, 술 맛없잖아. 입담이 왜 이렇게 좋은가요? 저는 제가 그렇게 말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데, 근데 또 저희 아빠가 진짜 웃겨요. 저희 아빠는 이 말이 보법이 달라. 신기한 사람이에요, 저희 아빠. 유튜브 댓글에 어, 이 사람 조곤조곤 말을 잘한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말하는 게 웃기다 뭐 이런 게 달린 기분이 좋대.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는 카메라 앞에서만 말을 조금 하는 편이지, 저도 안 친한 사람들이랑 낯가림이 엄청 심해서 저도 엄청 말 못하고 뚝딱거리는 편입니다. 카메라 앞에서 누가 말을 못해. 카메라 혼자 이거 하는데 냅두고 얘기하는데 주변에 아무도 너 누구해? 유튜브 시작 전에 어떤 일을 했나요? 저는 축구를 했었습니다. Soccer player. 유튜브 안 했으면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축구 지도자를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난 축구 지도자로 하면서 돈을 모으고 의류 사업을 한번 도전해봤을 것 같아요. 옷 한 벌은 꼭 제작하고 죽고 싶어가지고. 유튜버라는 게 미래가 확실치 않은데도 포기할 생각이 안 드는지. 솔직히 저는 더 미래가 확실하지 않은 축구를 십 년 뺑이 쳐서 그런지 별로 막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저 일 년밖에 안 했잖아요. 저 남자로 태어났으면, 응? 그 분야의 정점은 찍고 내려와야죠. 물론 정점은 찍어본 적은 없어. 찍을 예정. 킥킥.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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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구독자들과 데이트 계획 없나요? 진지하게 제발로. 나 진짜 하고 싶어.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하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많이 안 하는지 알아요? 약간 뭐라 말하지? 약간 여러분들의 애간장을 좀 태우고 싶다? 이제 제가 또 언제 할 거냐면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아, 이 새끼 왜 안 하지? 이 새끼 할 때 됐는데, 아, 할 때쯤 할 겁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질문을 주셨는데 원하는 것만 대답하겠습니다. 옥수수씨 미안합니다. 이성이 뭐 했을 때 설레는지. 이성이 약간 단아까를 쓰면 살짝 설레던데, 여성분이 뭐뭐 했습니까? 뭐뭐 했습니다 이러면 심장 막 그냥 Listen to my heartbeat이야. 큐앤에이는 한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자주 볼 수 있도록 제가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 씩씩하고 든든하게 계란말이 한 잔씩 하시고, 이해하셨죠? 케첩 뿌리시고. 정명이었습니다.